비
비 크로스.
크로스. 형 방금 먼저 하려다가 지금 걸렸지?
아, 아니야.
아니 움직임이 딱 그거였는데?
끝났어. 난 억울해. 정말 사람을 의심하다니.
뭔 소리야. 자, 빅민 형이 저런 의심 이야기해서 오늘 해볼 것은 머더입니다.
<laughs> 아, 그래? 뭐더야?
예, 원래 머더 하려고 했는데, 자, 어쨌든 저번에 제가 별다른 활약이 없었어요. 예, 빅민 형이 활약을 다 뺏어갔어가지고.
뭔 소리야? 너는 항상 화력이 없어.
뭔 소리야. 어딜 오늘을 내가 보여주마. 자, 저번에 머더 됐을 때도 활약이 없었고요.
보여주셈. <laughs>
저거 뭐냐, 그 활쟁이 됐을 때도 활약이 없었고, 시민이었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기고 막 그래가지고, 정말 억울함이 너무 꽉 차 있습니다. 이번에 탐정이네요.
아, 또 시민이네.
탐정으로 열심히 하도록 해보죠.
야, 너 옷이랑 잘 어울린다. 너 코난이잖아. 내 이름은 탐정.
따다따따 따라따따라.
코난이죠.
형, 코난이 가는 곳에만 그런 일이 생긴다고.
네 근처에 이제 살인이 일어난다.
<laughs> 그럼, 잠깐만. 그럼 내가 이제 멋있게 딱. 아! 역시 뭔가 찐필이 안 좋더라!
말했잖아. 네 근처에 살인이 일어난다고.
아!
<laughs> 내 힌트를 줬잖니.
아니, 어쩐지, 이 형 딱 필이야.
<laughs>
어? 이상하더라고, 걸음걸이가.
나는 분명히 힌트를 줬어요. 근처에 살인이 일어난다고.
하지만 형, 정의는 언제나 승리한다.
그렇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승리를 하겠지.
형이 정의가 아니다.
빠바바바바바바바 잡아버리고. 예.
뭐야, 이미 이렇게 많이 죽였잖아?
위에는 다 끝났나? 뭐해? 뿅! 어? 위에 누가 올라갔는데? 활 먹으러 갔다 저거. 활 먹으러 간 녀석을 해주러 가볼까?
정의는 승리한다.
어, 뭐야, 활 먹으러 안 갔네? 어디 간 거야 그러면?
어? 아까 그냥
안녕? 예. 아, 봐버렸다.
누군가 나를 죽였다.
아유, 봐버렸네 이 사람. 아유, 아유.
여러분들 빨리 금을 모아서 활을.
봤어? 봤어? 나를 봤어?
아, 난 오늘도 아무런 역할을 못했다.
나를 봤니? 뿅!
빅민이 왜 코난 이야기 하나 했네. 어? 자기.
아유, 여기 두 명 보너스. 나이스. 세 명 남았네.
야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빨리.
뭘 위로 올라가 이게. 안녕? 너도? 안녕? 이런.
아, 이분들 초보인가봐. 활을 먹을 생각을 안 하네.
아! 쟤 따라가다가!
오케이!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
배신당했어. 이런 낚시를 당하다니.
어리석었다, 빅민형이여.
이런.
이걸 낚시당하다니. 아하, 이제 3퍼야, 이제.
난 탐정하자마자 왜 바로 죽어가지고. 머더는 저번에 해가지고 났네요, 저는. 오케이, 시민.
나도 또 시민.
여기 이거 금고 문 닫혀있던데?
네네네.
오늘 열려있다.
네네. 뭐지? 그때 버그가 있어서 잠깐 막아놓은 건가?
그럴 수도 있고. 아, 형, 설마 형, 두 번 연속. 아, 아니야. 그럴 리가 없지. 그럼.
네네네네. 넌 거 안다, 어딜.
나 아닌데?
지금 형 혹시 해서 나는 확신을 했다.
여러분들 공격하세요! 공격!
너굴.
빅민, 빅민 개못함, 빅민 개못함.
아우, 청축, 어우, 청축, 어우, 청축, 어우, 청축.
빅민 개못함. 아, 아니네, 형.
적축으로 바꿔라.
여기 문 닫혀있었네.
아, 그래?
아, 뭐야. 여기 왜 문 닫아놨냐, 여기? 금, 골드 이제 못 먹게 해놨나? 비번이 맨날 똑같아서 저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.
네네네네.
머더가 활동을 안 하네.
누가 따라오는데 기분 탓인가요? 아, 역시 쟤였네. 아. 계속 따라와. 왜 나만 따라와, 쟤.
<laughs> 뭘 형, 역시 쟤였네요.
아, 계속 따라와, 얘.
<laughs> 방금 주변에서 살인사건이 났는데?
쟤 저 파란색 후드티 입고 있는 애.
나도 말 한번 타봐야겠다. 나 여기서 말을 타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? 파란색 후드?
에이. 약간 남색?
일단 얼굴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누군지 모르겠다.
파란색?
아, 저기 있다.
보이지? 쟤야.
활을 들고 있는 사람 누구 있지? 자, 우리 탐정님 어디 계세요?
그니까, 활 들고 있는 사람이야, 쟤. 아, 이거 봐. 이 사람 우리 몸에 우리만 따라와. 계속 너만 따라간다, 이제.
못 쫓아오는데, 이거? 걸음걸이로 못 쫓아와, 절대. 빅민 어딨어? 빅민 형.
아하.
나는 의심하다니. <laughs> 어? 진짜 난 줄 알았나봐? 어?
아니지.
어디서?
이건 그 의뢰 행사야, 의뢰 행사 한번 의심해 주는 건.
멍치지 마. 전판에 의심 안 했잖아. 아, 자기가 뭐다 했지?
일부러 한번 전판 내가 보더니까요.
오케이! 나 쫓아오다 죽으셨나?
오케이, 뭐야?
결국 희생자는 빅민형인가? 아니다.
아, 왠지 계속 시작부터 따라오더라고.
오케이. 어? 이 맵은?
어? 이곳은 오케이 가볼까?
거기로 가야, 여기 또 막힌 거 아니야?
아니야, 어제까지 안 막혔어. 어제 한번 확인해봤거든?
아! 시민.
아, 뭐야.
이거 삽으로 떨굴 수 있어.
아, 안 거 뭐냐.
사람을.
가볼까? 이제 모더가 나 절대 못 찾게끔 가볼까요?
알고 보니 빅민형의 murder였던 거임.
드드 지나갑니다.
그래서 murder를 찾을 수가 없던 거야.
슥, 슥, 슥.
헛!
호이, 호이, 호이. 빅민 형 뒤.
너지? 아니야?
나야. 호이. 여기는 난 잘 못 가겠어요, 여러분들.
슥! 오케이, 슥. 슥. 누가 나 때려! 아, 하지 마라! 너, 이 녀석 뭐더냐, 너. 하지 마라!
<laughs>
하지 마라! 하지 마라. 어차피 피는 안 된다. 야, 야, 너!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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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! 진짜 머더를 봤다.
악마를 보았다. 제발 머더님 나한테 눈치채지 말아주세요. 야, 하지 마라.
안 돼! 안 돼!
오케이, 성공! 이게 파쿠르 클래스죠. 두두두두두 두두 어디로 가볼까?
아, 근데 머더분 저분 지금 초보인 것 같아, 느낌이.
올라올 줄도 모르는 것 같아, 딱 봐도.
여러분들 나와주세요. 여기서. 아, 오케이.
어디로 가볼까?
이렇게 해가지고. 아!
두두두 어디로 여행을 해볼까?
<laughs> 아, 떨어졌어. 아. 근데 이거 한 명씩 죽는다, 사람들이? 안 됐다. 나도 금을 모아야겠다.
네네네네네.
후! 아! 나 이제 이거 왜 타냐?
뭐 하는 거야, 저기서. 나 지금 지붕에 있는데.
어? 쫄보 녀석. 쫄보 빅민.
뭔 소리야. 지붕 돌아다니고 있는데요.
그럼 나가봐, 거기.
싫어요. 아, 뭐야? 너무 쉽잖아.
오케이. 아, 근데 이번 판에 빅민 형도 활약이 없었다.
예, 저 지붕 갔는데요.
아니, 근데 빅민 형 지금 좀 활약이 좀 심각한데?
지붕 가는 활약을 했는데요. 뭔 소리야. 나 시민이었는데.
머더도 자폭하고, 그 시민도 그 먼저 죽고 아까 전판에 따라 그 스토킹 당해서.
아닌데. 아닌데, 그럴 리 없는데.
아, 뭐야?
이번에 함정 걸리겠지?
이거 나보다 심각하잖아. 야, 뭐야?
안 돼. 내가 맞다.
퍼센트 방금 50%대였어, 둘 다.
당연하지. 우리 그때 두세 명밖에 없었잖아.
아, 그렇구나. 쭉쭉 내려간다. 아, 내려갔네요.
그렇다는 건 지금 살인자 한 20% 되겠구만.
18%다. 그리고 난 시민이다.
네네네네네.
아, 이거 빅민 형이 또 걸리는 거 아니야? 나 역할 좀 주라, 제발. 나 시민 말고.
오, 방금 좀 연기 좋은데? 이 녀석
저 연기 좋은 데가 아니야.
점점 늘어. 어?
나는 시민인데 뭘 연기 좀.
점점 늘어요.
야, 그만 죽여라, 사람들. 빅민이 형 봤다. 보인다. 그만 죽여라.
네 키보드 소리랑 동시에 죽어요, 사람들.
잠깐만, 저 사람인 것 같은데? 확인해야겠다. 아, 저 사람이다. 오케이, 발견. 아! 쫓아온다.
누구야?
저거, same 파샤. 저분.
세임 파샤. 아, 저 사람?
지금 활 지키고 있다. 활 지키고 있다.
오케이. 여기지?
2층에 있다. 2층에서 활 지킨다. 오케이!
뭐야?
이제 나무분이 칼 먹어서, 활 먹어서 이겼다. 야, 이거 뭐, 진짜 시시한데?
뭐야, 왜 이렇게 시시해? 시시해. 어, 진짜 시시해네?
진짜 시시한데?
너무 시시하잖아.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아, 나 역할 좀 주라, 제발. 나 탐정이 걸리도. 뭘 살인마가, 아니, 내가 그때 저번에 살인마 한 번인가 걸리고, 그때 한 번 죽고, 였나?
얘 또 엑스트라로 끝나는 거야?
끝났고.
또 엑스트라로 끝나겠는데요, 이거?
아니, 난 또, 뭐, 그렇지.
그렇지, 나왔죠?
그렇지. 그렇지, 탐정.
아니죠? 탐정 아까 걸려서 퍼센테이지 낮죠?
나 20%인데, 탐정?
뭔 소리야.
응?
너는 머더다.
아니, 탐정 20% 맞아. 탐정 안 걸렸어가지고 20%야.
넌 머더다.
내가 뭐더라고 생각하나?
그렇다! 거봐! 아, 안 돼. 그대로 복수당했다.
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. 어디서?
또 못 이기고 망해라.
뭐라고? 슉! 뭐야, 이거, 뭐야? 야, 저 사람 뭐야? 저 사람 뭐야?
망해라, 망해라.
헛!
다 피하는데요.
오, 잘 피하는 거 보소? 뭐야, 이거? 왜 잠수 타세요?
누가 활 쏘는데?
할 쐈어? 괜찮아. 죽이면 돼.
애들 다 몰려다니는 거 봐. 정말 어리석군.
<laughs>
이렇게 몰려다니다니.
거기 왜 들어가세요, 님들?
아, 거기 죽음의 문입니다.
<laughs> 거기 왜 들어가세요? 어느 것을, 아유,
어휴, 둘 다 가셨네.
아니야, 한 명 있는 것 같아. 저 살아있나?
네, 나왔네, 밑에서. 개야, 개.
아니야, 저, 뭐야, 저기. 가고. 살았네?
안 갔죠?
여기, 역시 살아있구나, 친구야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응.
뭐하니, 헌터 뭐하니? 비콘 죽여라, 헌터야, 뭐하니?
이게 뭐야?
헌터야, 뭐하니?
드디어 나의 역할을 하는 것인가? 라라라, 라라라라.
헌터야, 뭐하니? 누가 헌터야?
헌터 근데 아직까지 안 죽었네, 생각해볼까?
그니까. 또 누구야?
라라, 라라, 라라. 아, 뭐 안 보이냐, 근데? 어디냐, 얘네?
그니까, 헌터 어딨어? 헌터 살아있으면서. 어, 설마?
슥. 아, 오케이, 슥.
쓱.
설마. 아, 얘였어! 아, 뭐함, 이 사람.
탐정이 죽었구만. 몇 명이 남았나?
심지어 활을 저렇게 구석에 놓고 죽으면 어떡해.
어? 저 사람은? 어? 일로 올 것 같은데? 아, 저기구나.
어?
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안 돼.
아, 이쪽이구나, 이쪽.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안 돼. 아니야.
마지막 한 명 어딨나? 어? 한 명 어딨어?
근처에 있다. 아유, 엇갈리는 그들의 마음. 아유.
엇갈린다고?
또 엇갈려요. <laughs>
뭐야, 어딨어?
어, 어.
어, 보인다, 이제.
야, 뭐하냐.
오케이! 사실 보였다고, 친구들.
이런.
아! 이게.
엇갈린데. 아깝다.
아유, 막판을 해보도록 하구나. 기분이 좋아, 지금.
아, 이런.
아, 빅민 형이 오늘 아무것도 못했다.
무슨 소리야, 너 죽였는데, 아까.
<laughs> 나 죽인 뭐해. 형 급파 졌잖아.
아,
<laughs> 난 이겼거든?
르르, 이번 판 시민 이겨야겠다 싶군요.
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. 일단 뭐 난 무조건 시민이고요. 빅민 형은 이제 또 가능성이 있겠네요.
무슨 소리야, 나 시민이야.
<laughs> 복수의 칼날을 지금 가다듬고 있는 것 같은데?
시민인데 널 죽일 거야.
시민 아니죠?
I will kill you.
아!
응, 죽었죠? 누구야?
날 죽였던 녀석 중 한 명. 내가 죽였던 녀석 중 한 명이다.
어, 이 근처인데요? 소리 보니까.
초록색 티를 입고 있다. 조심해라.
쟤구나, 쟤구만, 오케이.
2층에 있다.
아니, 아니지? 아!
2층에 있다니까?
아, 초록색. 나 잠깐 생랭이었어.
아, 한 번 더 하자, 빅민이 형. 형이 너무 못해서 다시 돌릴게.
아.
사실 뭐 저도 먼저 죽었습니다만 저는 일단 뭐 murderer 여러분들, murder를 죽였기 때문에 자, 일단 아마 저는 murder가 안 되고 빅민 형이 murder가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한번 하는 건데, 저는 일단 시민이고요.
어, 탐정. 어, 너 뭐더지?
murder 7%였다. 어딜.
집집하였죠? 예,
아니 저기요, 7%라고요.
예, 예, 예.
어떻게든 나 죽일 구실 찾으려고, 흠집 찾으려고.
아니야. 뭐 의심스러워서 어쩔 수 없이 죽이는 거라고.
하지만 여러분들 뭐 빅민 형은 패배자이기 때문에 패배자의 말 따윈 듣지 않습니다. 예.
아, 누가 나 또 미행해. 불안하다, 이거.
이거 죽었다. 아, 여기 사람 발견! 머더 발견, 머더 발견.
누구야, 머더?
머더? 저거, 펠릭시티, 펠릭시티.
헬렉시티가 뭐야?
펠릭시티, 아이디. 뭘, 펠릭시티가 뭐야.
헬렉시티. 아니, 스킨 특징.
스킨은 남자 얼굴, 갈색 머리. 아니, 저기, 아이디만 봐도 알잖아요. 01.
아니. 그 얼굴만 보고 판단하기 어려우니까. 의상 같은 거.
의상? 몰라. 의상은 이상한 약간 좀 회색 같은 옷 입은. 어쨌든 얼굴만 보고 찾으셈.
헬레.
딱 보면 딱이야.
누구야? 쟨가? 저 2층에 있는 애 쟨가? 얘지? 너지? 아닌데요! 아, 이거 봐! 얼굴만 보고 못한다니까?
뭐야, 형.
아, 의상이 있어야 돼요.
구분을 못해.
원래 얼굴 가지고 못해요. 힘들어요.
사실 이 형은 지금 코가 막혀서 그렇다.
얘구나! 오케이, 어디서.
오케이! 펠릭시티. 너 말했잖아.
아, 이런.
아, 난 또 살아남았네. 나가자, 여러분들 로비로. 아, 어쩔 수 없다, 형. 이거는 운명인가봐. 형이 말했던 코난이 가는 곳엔 항상 살인사건이 일어나지.
나르르.
그때 형이 날 죽였지만 난 형을 죽였다.
양아치야.
<laughs> 뭔 소리야. 서로 치고받은 거지. 자, 일단 여러분들, 오늘 이렇게 해봤던 머더. 한번 비고 <laughs> 코 막힌, 지금 코 막힌 소리예요, 저거. 아, 그만해! 코 막힌 소리. 예, 빅민형이고요. 자, 저거를 듣기 싫으신 분들은, 예, 지금 나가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, 다음 시간에 한번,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!
끝.
끝.